안녕.
안녕, 친구들.
오늘은 트레버 헨더슨 모아 그리기 12탄.
네. 벌써 12탄이에요.
좀 신기한 귀신들이 많네.
그러네.
내가 소개해줄게, 이름.
오늘 좀 귀여운 애들이 많은 것 같다.
네.
응.
먼저, 여기서부터.
응.
관찰자?
관찰자.
화장실 아니면은 그 하수구 같은 데에서 찍힌 것 같은, 정확하게 어디에서 찍힌지 모르겠어. 그리고 밤 외계인?
밤 외계인.
야간 투시경으로 한번 본 것 같은데. 그리고 Roots of Flesh?
Roots of Flesh?
Roots of Flesh? 그리고 모두에게 재미를.
모두에게 재미를.
그리고 얘 좀 처음 볼 것 같은데, 사인 남자? 약간 표지판에 있는 그런 귀신인 것 같아. 그리고 피핑 톰.
피핑 톰.
왜 피핑 톰이냐면은 peeping이 엿보다라는 뜻이거든. 톰은
엿보는 톰.
그 톰, 웃고 있는 톰을 닮았다고 해서 피핑 톰이야. 예. 젤리 입.
젤리 입.
Jelly Mouth.
Jelly mouth.
원본.
원본.
그리고
원본이 있고 원본이 아닌 게 있나 봐.
그런가? 나도 얘 정확하게 몰라가지고. 이거
뭐지?
Smile with me? Smile with me?
Smile with me.
나와 같이 웃자.
씨 웃어요.
그리고 Black Deer.
Black deer.
검은 사슴.
검은 사슴.
그리고 학교 화장실 생물?
학교 화장실 생물.
좀 뚱뚱.
뚱뚱해?
그리고 화장실 외계인?
화장실 외계인.
작아. 릴 너겟처럼. 그리고 얘 엄마 처음 볼걸?
문어 아니에요?
<laughs> 오래된 것들 중 하나.
오래된 것들 중 하나.
문어인 거, 나도 얘 처음 볼 때 문어같이 생겼다고 예상했어.
생각했어?
그리고
불가사리.
웹 크라켄.
Wet kraken?
웹 크라켄.
웹? 그물 모양인가?
크라켄 몰라?
뭔데?
문어랑 똑같이 생겼는데 엄청 큰 거. 그리고 doorbell cam.
Doorbell cam.
그렸을 것 같은데 그냥 한 번 더 그렸어. 이거 버스 정류장 생물?
음, 음, 음.
다 생물이야. 그리고 얘. 와칭 어스.
Watching?
무슨 뜻인지 알아?
음.
우리는 널 보고 있어.
아, Watching Us?
그리고 마지막, 예. 덩굴들?
덩쿨들?
응, 덩굴들.
음,
벌써 끝났네?
그러네.
아, 여기 좀 뭐 더 그릴 거라.
<laughs> 다 하고 나니까 좀 아쉬워. 오늘은 좀 작고 귀여운 애들 위주로 그리게 됐네.
귀엽네.
네, 알았어. 오늘은 트레버 핸더슨 모아 그리기 12탄이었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.